사십구 강 할게요. Lesson forty-nine. 어, 오늘은 or 발음 연습인데요. 이것도 스펠링이 조금 다양해요. 철자 조합에 속지 마시고 일관성 있게 or 발음 해보도록 하는 거예요. Okay, ready? Born. 이거는 O를 충분히 해주신 다음에 earn 소리 나시면 돼요. R은 나중에 굴리세요. 한국 분들은 항상 빨리 굴리려고 해서 이 앞에 있는 모음 소리가 뭉개져서 나와요. 그래서 오히려 born 할 거를 burn 이렇게 발음을 하죠. 처음에 bow 충분히 해주고 earn, 이렇게 born 이렇게요. Pour, pour, for, for. 이거는 for도 똑같아요. For, for. 자, 그래서 발음 진단에서 여러분 기억하시죠? For, four more people. 벌써 세 번 연달아서 이 or 발음이 나온 것이었어요. Cord, cord. 이거는 줄, cord 하고 똑같은 소리가 되겠습니다. Court, court. 이거는 어, 그 우리 코트 있죠? 테니스 코트 할 때 그 court하고 발음 비교를 제가 발음 비교 어, 섹션에 또 넣어드렸고요. Court, court, short, short. 그리고 앞에 W가 있을 때 이거 굉장히 어려운데요. 어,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것은 입을 오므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 이렇게요. 인중을 당기고 입을 오므려서 우어, 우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음 소리만 붙이면 따뜻한 게 되는 거죠. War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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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m. 여기서 바로 워 소리가 나면 어, 다 대번의 음성 인식이 어, word로 인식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 요거를 꼭 해주셔야 돼요. 우 이게 아주 빠르게 지나가더라도 원어민은 처음에 우를 반드시 하고 있습니다. Alright, so that's it. 한번 일관성 있게 입 모양이 어떻게 보이는지 보세요. Born, poor, for, cord, court, short, war, warm. 어때요? 연습 많이 하셔야겠죠? That's it for lesson forty-nine. Okay, bye.